65세 이상 10월 15일부터 무료 독감 코로나 백신 꼭 맞으세요. 65세 이상이라면 이번 주 꼭 맞아야 할 백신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정부가 10월 15일부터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무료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. 독감과 코로나 백신 같은 날 동시에 맞을 수 있고 안전성도 이미 검증됐습니다. 75세 이상은 15일부터, 70세에서 74세는 20일, 65세에서 69세는 22일부터 접종 가능합니다. 전국 3,185개 병원에서 신분증만 있으면 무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. 주소지 상관없이 가까운 병원 방문 가능하고 접종 후엔 20에서 30분간 머물며 이상 반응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코로나랑 독감 같이 맞아도 괜찮을까? 질병청이 직접 확인했습니다. 면역 간섭도 안전성 문제도 없습니다. 이번 겨울 예상되는 동시 유행, 지금 예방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이번 겨울 두 백신 중 어떤 걸 먼저 맞으실 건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